마을 방앗간집 딸인 주인공 아가씨는 어느 날 한 남자로부터 프로포즈를 받고 이를 받아들였다. 남자는 자신의 집에 그녀를 초대했는데 그녀가 집을 모른다고 하자 찾아오기 쉽게 집까지 오는 길에 재를 뿌려놓겠다고 한다. 그리고 며칠 뒤 어느 일요일 주인공은 남자의 집을 방문하기 위해 길을 나선다. 이때 남자가 뿌린 재 위에 완두콩을 떨어뜨리며 집에 찾아갔다. 그런데 남자의 집에 도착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. 남자의 집 앞에 도착하자 여기서 도망치세요. 아름다운 신부님, 이곳에서 무서운 일이 생길 거예요. 라는 목소리가 들리고 현관에 도착하자 새 한 마리가 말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. 하지만 주인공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서 새의 경고를 무시하고는 집 안으로 들어간다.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지하실로 내려가 보니 한 할머니가 솥 앞에 앉아 있었다. 그녀는 집주인 주인공의 예비 신랑의 어머니인데 어서 집 밖으로 나가라고 당부하며 말하길 자신의 아들은 무시무시한 강도의 살인마의 식인종이고 주인공과 결혼하는 이유는 주인공을 죽이기 위해서이며 그는 곧 집으로 돌아온다는 것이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